오순절 성령 강림절기에 여러분들 가정 또 기업, 여러분들 직장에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주 매주 저는 기쁨에 들떠 있습니다. 오늘 기쁨은 또 지난주와는 또 다릅니다. 자, 우리 김태준 집사님 어제 결혼식하고 저는 멀리 결혼 신혼여행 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두 부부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너무 기뻤고, 또 우리 권, 권, 김건, 김건희, 김건는 청년, 아, 와이프 되는 우리, 제가 이름을 제가 몰라서 죄송합니다. 저는 임신한 모습을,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처음 봤습니다. 두 분이 들어오는데 아, 그 아이, 아이를 가진 그 모습이 너무도, 그 부른 모습이 너무도 보기에 좋았습니다. 너무도 기쁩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첼로 연주한 우리 청년, 제가 전라, 전라북도 고창에서 목회할 때, 나사로, 나사로교회에서 목회할 때, 그 당시 그, 그 정지사님이라고 하시는 분의 손, 손녀딸이죠. 아주 꼬맹이 손녀딸로 만났는데 벌써 세월이 이십 년의 세월이 훌쩍 흘러서 이렇게 훌륭한 청년이 됐고, 아, 지금은 또 첼로 공부하기 위해서 독일 뮌헨 대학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답니다. 아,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자라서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이, 이 꼬맹이를 만났지만 청년이 어른이 돼서 다시 만난 우리 수아 청년에게 만나서 너무너무 오늘 기쁜 날입니다. 우리 다, 우리 제가 소개한 세 분들을 위해서 박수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드립니다. 예, 너무도 행복합니다. 자, 사랑은 언제든지 말에 있지 않습니다. 사랑은 반드시 행동에 있습니다. 사랑을 아무리 아름다운 말로 포장하고 고백한다고 해도 행동이 없다면 그 사랑은 가짜인 겁니다. 삶에서 위기를 만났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도망치는 이야기들, 영화에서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실에서도 흔하게 발생되는 이야기들이죠. 그래서 이 현실에서는 사랑이라는 말이 아름다울수록 가짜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말에 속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는 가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데 단 한 가지 거짓말을 못 하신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팔 절은 그 증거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시는 분인데 한 가지 거짓말을 하실 수가 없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으니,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사랑의 행동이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말로만 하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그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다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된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사랑을 해야 됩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타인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사랑을 해야 될까요? 바울은 우리가 사랑을 하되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랑을 하라 그랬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한다는 말, 늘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뜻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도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이 있었다는 뜻이죠. 서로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며 내 방식 또 내 생각이 최고라고 주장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무엇을 해도 내 중심이 되고 어떤 일을 해도 내게 유익이 되는지 유익이 되지 않는지 이것만 따지는 사람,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말을 하죠. 자기 이익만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의 반대말이 이타적인 사람이죠. 타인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간혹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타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사람도 있습니다. 타인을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아끼지 않고 내어놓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마음 바탕에는 타인의 유익, 나라의 유익을 생각하는 그 마음, 사랑이 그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현실 속에는 이런 이타적인 사람을 찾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타적인 사람들이 내 주변에 얼마나 있는지 돌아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내가 얼마나 이타적인 행동을 하고 사는지 이것을 생각해 보면 이 현실에는 이타적인 사람이 얼마나 적은지 알 수가 있죠.
저도 목사지만 별로 이타적인 행동을 하지 못합니다. 거의 대부분 순간에 이기적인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저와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가장 끈끈한 사랑으로 묶여있는 가족들 관계도 마찬가지죠. 서로 자기 유익을 먼저 생각합니다. 가족인데도 말, 불구하고 말이죠. 자기 유익만 생각하기 때문에 부부 사이에 갈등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형제 자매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유익을 먼저 생각해서 가족인데도 불구하고 의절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이것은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 우리 안에 들어온 죄의 모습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의 죄를 지은 아담에게 찾아오셔서 그 아담의 불순종의 죄를 지적을 하셨죠. 책망을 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일 절 보시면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랬습니다. 내가 먹지 말라고 한 과일을 네가 먹었느냐 책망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아담, 자기가 지은 불순종의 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고백하지를 않았습니다. 도리어 죄는 자기가 지었는데 그 책임을 아내에게 전가시켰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을 보십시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랬습니다. 비겁하고 이기적인 변명이었습니다. 이것이 이기적인 인간의 모습인 겁니다. 타락한 인간은 끊임없이 이처럼 자기의 유익을 추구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인간을 위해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죄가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죄 때문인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보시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의롭게 만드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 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유익하게 하시려는 그 사랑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이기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이타적인 신앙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보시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따라합시다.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내가 너희 유익을 위해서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사랑하라고 명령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랑은 먼데 있지 않습니다. 이 사랑은 언제든지 내가 다른 사람을 나보다 먼저 생각하는 그 작은 배려에서부터 이 사랑은 시작이 됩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가르쳐 줬습니다. 본래 이 바울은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선하다, 이런 믿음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이 우상이란 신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 앞에 바친 음식, 그냥 단순한 음식일 뿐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에게는 전혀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우상에게 바쳤던 음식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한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만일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바울만한 믿음이 없는데 그, 그 사람이 나, 나타나서 어, 이 음식은 우상에게 바친 음식이다, 그래서 먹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면 바울은 그렇게 말했죠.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그때는 먹지 않는 것이 좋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지 못하게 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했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시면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따라합시다. 남의 유익을 구하라. 아멘. 나는 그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지만 다른 사람이 실족할 염려가 있다면 먹지 않아야 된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라, 그런 말입니다. 그게 그를 사랑하는 진정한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사랑으로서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타인의 유익을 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살 때 그들의 목자들이 서로 다툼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헤어지게 됐을 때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먼저 땅을 선택하라고 했죠. 창세기 십삼 장 구 절 보시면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만약에 이기적인 사람이었더라면, 아마 저 같은 사람이었더라면 말이죠. 나는 네 삼촌이 아니냐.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선택을 할 테니 너는 그 나머지 땅으로 가거라. 그렇게 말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 조카에게 먼저 선택하게 했습니다. 조카의 유익을 먼저 생-, 선택한 겁니다. 이 사랑이 진정한 사랑인 겁니다. 이 사랑이 다툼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이 사랑, 다른 사람의 사정과 형편, 아픔을 먼저 생각하게 마련입니다. 이 사랑에는 권위가, 힘이 있습니다. 이 사랑을 받으면 누구든지 위로가 됩니다. 상처받은 마음이 치유가 됩니다. 다툼이 멈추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으로부터 이 사랑을 받으신 여러분, 가족과 동료와 친구와 이웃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사랑을 베푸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이 우리 지역을 넘어서 세계 열방의 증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사랑을 해야 될까요? 바울이 권고한 것은 성내지 않는 사랑을 하라 그랬습니다. 사랑을 하는데 성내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내지 않는 것, 문자 그대로 화를 내거나 분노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화가 날 일들은 얼마든지 많죠. 내가 혼자 살 때는 화를 낼 일이 거의 없겠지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며 또 같이 일을 도모하다 보면 화가 날 일들 끊임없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은 언제 왜 화를 냅니까? 분노를 언제 합니까? 대개가 우리가 분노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내 것이 침해당한다고 생각했을 때 분노하게 됩니다. 마음이, 내 마음이 침해를 받아서 자존감의 상처를 받았을 때 분노하게 되죠. 내 가족이 상해를 입었을 때 분노하게 됩니다. 재산, 이익에 침해를 받으면 누구도 막론하고 분노하게 되죠. 이런 분노는 사적인 분노입니다. 근데 이 공적인 분노도 내 안에서는 함께 일어나죠. 잘못된 일을 하는 사람을 보면 나와 상관이 없지만 화가 납니다. 정치의 부정부패를 보면 화가 나죠. 공적인 일로 생기는 공분, 의분도 내게는 있습니다. 하나님도 분노하시는 분이죠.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이유, 저와 여러분이 헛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보실 때 간혹 분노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분노에는 사랑이 깃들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분노에는 미움이 깃들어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분노도 하나님의 분노와 같습니다. 예수님이 성전뜰에서 장사하던 사람들 그 상을 뒤엎으신 것, 거룩한 분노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분노는 어떠합니까? 우리가 분노하는 것은 무엇에, 어떤, 어느 순간에 무엇 때문에 분노가 많습니까? 내가 의로운 일을, 의로운 분노를 많이 냅니까? 아니면 내 성질을 못 이겨서 분을 낼 때가 많습니까? 아마도 공적이고 의로운 공분보다는 내 성질을 이기지 못해서 큰 소리를 내고 화를 내는 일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요즘 우리 사이에 분노를 참지 못해서 발생하는 이 분노 범죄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경찰청 통계 보면 그 당시 이 년 전만 해도 분노 범죄자가 이십삼만 명이 넘었습니다. 욱하는 감정을 순간적으로 참지 못해서 죄를 짓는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분노는 사회를 혼란케 하고 많은 대중들을 공포스럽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도 망가뜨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우리는 분노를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솔로몬이 왜 이 말을 했겠습니까? 그 당시만 해도 세상에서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유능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화를 다스릴 줄 몰라서 패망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저도 분노 다스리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성냄과 분노는 우리의 인격에 치명적인 문제를 가져옵니다. 뿐만 아니라 성내고 분노내는 것은 타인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게 마련입니다. 분노는 순간적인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속에서 치밀어 오르는 이 분노가 내 마음을 상처낼 뿐 아니라 타인의 마음, 도자기같이 깨트려 버리게 되는 겁니다. 분노는 서로에게 온통 상처만 줄 뿐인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분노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사탄의 틈을 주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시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따라합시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노 그 자체가 마귀에게 더 큰 죄를 지을 수 있는 기회를, 틈을 주게 마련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화를 잘 다스리지 못하면 사탄은 반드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더 많은 죄를, 더 많은 실수를 짓게 만드는 겁니다. 그것이 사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시 화를 낼 수도 있지만 그로 인해서 더 큰 죄를 짓지 않도록 믿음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분노를 빨리 가라앉혀야 되는 겁니다. 바울은 이 분노를 다스리는 방법이 바로 사랑이라고 말을 한 겁니다. 사랑이 성내지 않게 하는 요소라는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상대방을 사랑으로 바라보면 상대방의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해가 시작되면 상대방에 대해서 분노가 있었던 것이 사그라들게 되기 마련입니다. 사랑이 분노를 다스리는 약이 되는 겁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내가 저 사람의 처지라면 내가 어떻게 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상대방의 모든 것이 이해가 되며 또한 상대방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 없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면 상당 부분 그 사람이 실수한 행동이나 그 사람에게 부족한 것 이해가 됩니다. 해서 자연스럽게 분노가 가라앉게 마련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오래 참으신 것도 하나님의 이 성내지 않는 사랑 때문인 겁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보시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성내지 않으시고 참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육체의 고통과 마음의 고통, 영혼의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온갖 오해, 조롱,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분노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셨습니다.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주님의 사랑이 성내지 않게 하는 힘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분노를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강같이 흐를 때 분노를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내면의 가장 큰 적, 이 분노와 화를 잘 다스리셔서 타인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사랑을 해야 될까요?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사랑을 해야 됩니다. 바울의 권면도 그겁니다. 악한 것을 생각한다는 것은 나쁜 것, 악한 일을 생각하고 도모한다는 뜻이죠. 여기서 이 생각한다는 말을 원문, 헬라어 원문 뜻으로 보면 장사하시는, 장사하는 사람이 물건을 사고 팔고 할 때 잘 계산해서 그 정확한 내용을 장부에 기록하고 보관한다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악한 것을 생각한다, 이 말, 단순히 나쁜 일을 생각한다 이 차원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내게 입힌 상처, 피해, 속상한 일들, 그런 것들을 꼬박 아주 세밀하게 내 마음속에 꼭꼭 새겨놓고 적어놓고 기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악한 것을 생각한다는 뜻의 원뜻인 겁니다. 우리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피해 준 것은 쉽게 잊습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이 내게 상처 주거나 피해 준 것은 절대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배 때마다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기도문의 한 구절입니다. 이 말 그대로라면 우리가 먼저 남을 용서해 준 다음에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달라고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린 정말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우린 절대 다른 사람이 나에게 섭섭하게 했거나 상처 준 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더 생각을 되풀이합니다. 꼭꼭 새겨둡니다. 그러다가 상대방이 실수를 하거나 빌미가 보이면 여, 여차없이 공격을 해서 복수를, 통쾌하게 복수를 합니다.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나를 우습게 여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의 교인들이 이와 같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끊임없이 멈추지가 않았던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그들이 남을 용서하고 품지를 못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 그들 향해서 악한 것을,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거나 기억하지 않고 잘 잊고 잘 용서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권고를 한 겁니다. 상대방을 품고 용서하라. 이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권고를 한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큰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다시는 내가 기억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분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오 절 보시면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따라합시다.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것이 바로 거룩한 건망증인 겁니다. 악한 것을 기억하지 않는 사랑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억력이 없으셔서, 하나님의 머리가 나쁘셔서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부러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일부러 잊어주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그 많은 실수와 허물에 대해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런 사랑을 행하라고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구약의 말씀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다 같이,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 여호와이니라. 아멘. 원수 갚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했습니다. 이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마음에 같이 거룩한 건망증이 필요한 겁니다. 잊어지지 않지만 억지로라도 잊는 이 사랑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타인이 나에게 잘못한 일, 상처를 주고 나를 너무도 힘들게 한 일들, 이거 잊혀지지 않는 일들이지만 억지로라도 이거 잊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진정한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베풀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랑을, 성내지 않는 사랑을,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사랑을 하라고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사랑을 품고 변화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진정으로 타인을 배려하고 이해하고 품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런 성도들로 가득 넘치는 그런 사랑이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